주인공인 이진욱 씨는요, 귀신 잡는 해병대 그 중에서도 대테러 임무만 전담하는 헌병 특임대 출신이라고 합니다.
아, 센데네, 센데. 맞아, 센데야, 센데.
특임대, 특임대.
어, 네.
어. 때는 팔 년 전인 이천십사 년 진욱 씨가 군 복무 시절 직접 겪은 일입니다.
음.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헌병은 군대 내 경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서워, 군인들한테.
군부대 입구를 지키고 사건 사고를 조사하고 군기 단속을 주로 하는데요.
음.
또 하나 특별한 업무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군대 내에서 죄를 짓고 이제 판결을 기다리는 군인들을 잠시 수감하는 곳, 헌병대 구치소 감독 근무인데요.
아.
어.
반원형의 구조에 근무자가 이렇게 서서 이제 수용자들이 모습이 이렇게 한눈에 다 이렇게 보이는 그런 구조였어요.
어, 이렇게 보이는.
그런데 이 구치소가 사실 부대원들 사이에서는 좀 많이 꺼리는 그런 근무지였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오.
예.
왜지? 왜?
건물 자체가 이제 오십 년대 한국전쟁 때 지어진 많이 낡은 건물이었고요.
아우, 너무 오래됐다. 어, 시설이 안 좋구나.
군부대에서 범죄가 자주 일어나는 일은 아니다 보니까 평소에는 그냥 자물쇠로 닫혀있고 뭐 들어갈 일도 없다고 해요.
음. 음.
그래서 아주 스산하고 정말 막 음산한 기운이 가득한 그런 분위기였다고 하거든요.
음.
그러던 어느 날 진호 씨가 입대를 하고 처음으로 수용자가 발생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그것도 한 번에 두 명이 들어온다는 소식이 들어온 거예요. 네. 놀란 소식은 그게 끝이 아니고요. 수용자 중 한 명의 계급이 무려 대령이라는 얘기였어요.
어? 엄청 높은 거죠?
그런 죄를 졌나?
어떡해? 왜? 엄청 높죠?
오.
엄청난 대가리잖아요.
어, 맞아요.
아무리 수용자라고는 해도 그쵸?
음.
이렇게 높은 계급은 대하기가 껄끄러우니까요.
음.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또 대체 뭘 잘못했길래 대령급이라 되는 사람이 구치소에 들어왔지?
음.
싶기도 했죠.
궁금하긴 하다.
진욱 씨는 교대를 위해서 이제 구치소로 향하게 됩니다.
쌤! 필승.
교대를 하러 온 진욱 씨가 너무 궁금하니까 이 대령이란 존재에 대해서 교대를 하는 선임에게 슬쩍 물어봅니다.
음. 음.
저 팀장님, 제 일 번 수행자 말입니다. 제목이 문제가 있습니다. 이건 극비 사항인데 후임이랑 한판 하다가 아, 재순아? 야, 야, 쫄았냐? 나도 몰라. 아무튼 졸지 말고 일 열심히 해라. 쌤, 어.
그렇게 미스터리 일 번 수용자가 이제 수감되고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그날은 진욱 씨가 자정부터 새벽 세 시까지 근무를 서게 된 날이었는데요. 어둠을 뚫고 구치소로 갈 때만 해도 진욱 씨는 본인한테 일어날 일을 전혀 예상하지 못했죠.
어, 뭐야.
뭐, 뭐가 있나 보다, 뭐가 있나 보다.
밤 열두 시를 넘긴 구치소는 그야말로 칠흑 같은 암흑 그 자체라고 예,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무것도 없지.
수용자들은 취침 시간이기 때문에 수용소 안에는 당연히 불은 켜져 있지 않고 그냥 아주 작은 붉은 조명 하나만 켜놓는데요. 거기다가 이제 구치소는 하필이면 또 근무 인력이 딱 한 명만 배치된다고 합니다.
어우.
적막한 어둠 속에서 혼자 이제 이 실루엣만 간신히 보이는 수용자들을 이렇게 보고 있어야 되는 거죠. 구치소 근무자들은요, 십오 분에 한 번씩 수용자들의 행동이나 특이사항을 근무일지에 일일이 적어둬야 된다고 합니다.
야.
근데 이제 다만 야간 근무 때는 다들 자고 있으니까 네, 특이점이 많지는 않죠.
아, 그치, 그치. 음.
그래서 뭐 처음에 한 번만 딱 적어놓고 나머지는 교대 직전에 이렇게 몰아서 쓰고 했대요.
음.
근데 바로 그때
뭐야?
아씨, 뭐야.
누구 올 사람이 없는데.
어디서 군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오고 있다, 오고 있다, 오고 있다, 오고 있다.
누, 누, 누가 왔나?
입구 쪽을 봤는데 들어오는 사람이 없어요.
문화 소리다. 어. 응.
오.
뭐지? 그 다시 자리를 잡고 서서 보고 있는데 다시 군화 소리가 슬 들려오더니 그 소리가 점점 가까워지는 거예요.
오. 오.
응?
다시 입구 쪽으로 고개를 돌리는데 일 번 수감자가
어휴, 뭐.
어?
무슨 일이야, 이게. 총을 쐈어.
그러니까 꿈이지.
꿈이었습니다.
어, 깜짝이야.
그럼 긴장을 해가지고 내가 보니까 꿈을 꿨네.
필승 통신반 선배 이진욱입니다. 야, 이진욱 해병. 너 지금 졸았냐? 너 요즘 군생활이 쉽지? 어디 내가 어렵게 한번 만들어줘?
아닙니다.
빠져가지고 똑바로 안 서?
똑바로 하겠습니다.
이 구치소 씨씨티비를 보고 있던 야간 당직 사관분에게 이렇게 졸다가 딱 걸려버린 거죠.
음.
음.
꿈이라고 하기엔 기억이 너무 생생하고 너무 오싹하고 너무나 찝찝해서 일 번 수용자가 있는 곳에 왠지 신경이 쓰여서 그쪽을 향해서 슬쩍 바라봅니다.
응.
근데 일 번 수용자가 진욱 씨를 향해서 딱 정자를 두고 이렇게 앉아있는 거예요.
어, 뭐야?
오, 뭐야?
왜?
아무 일 아닙니다. 일 번 수용자 취침합니다.
대답을 안 하는 거예요.
어.
반응도 없이 그저 앉아있는 거예요.
어, 무서워.
일 번 수용자 취침합니다. 일 번 수용자 제 말 안 들립니까? 눕습니다.
이제 진욱 씨는 혹시 지금 자기가 대령이라고 내 말을 무시하는 건가 싶었다고 합니다.
어.
일 번 수용실 앞으로 천천히 다가갔죠. 너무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던 일 번 수용자의 얼굴이 서서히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진욱 씨를 죽일듯이 노려보는 거예요.
헉? 왜?
그 순간 농담인지 진담인지 모르고 그냥 넘어갔던 팀장님 얘기가 머릿속을 막 스쳐 지나갔대요.
음.
후임이랑 한판 하다가
반사적으로 자기도 모르게
응.
어.
견봉을 꽉 움켜쥐고 막 덜덜덜덜 떨고 있었어요. 근데 그 순간
응.
하, 머리 위에 붉은 조명이 미친 듯이 막 깜빡거리는 거예요.
때마침 또 아이고.
미동도 없이 앉아있었던 그 일 번 수용자가 음. 각을 잡고 서 있는 거예요.
아이고, 그새 일어났네, 이 사람.
눈을 부릅뜬 채로.
오.
여전히 미동도 없는 거예요.
서 있어. 어. 어. 뭐야? 왜 그래?
아니, 그러니까 왜 마, 말을 해.
왜 그래?
더군다나 이 정도 사람이면 바로 옆방에 있던 이 번 수용자도 깰만한데 막 아무런 미동도 없이 자고 있었더란 말이죠.
음, 그치, 그치. 응.
뭐지 이게 지금 내가 뭐에 홀렸나? 견딜 수가 없어져서 곧바로 구치소 내부의 불을 켜버렸대요.
음.
아.
진우 씨는 자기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일 번 수용자도 이 번 수용자도 모두 자기 자리에서 단잠에 빠진 듯 편안한 모습으로 잠들어 있었더라는 거예요.
어? 에? 누구야 그러면?
그럼 아까 아까 나 아까. 아이.
필승통신반 상병 이진욱입니다.
야, 이 새끼야! 졸 거면 곱게 졸 것이지 이젠 불까지 켜? 너 오늘 진짜 왜 그래?
잠시 확인할 게 있어서 점등했습니다. 빨리 소동하겠습니다. 승.
일 번 수용자. 아까 불 켜기 전에 왜 앉아 있었습니까?
에? 아, 저는 일어난 적이 없습니다.
아까 저보고 앉고 서고 그랬지 않습니까?
일 번 수용자는 영문을 모르겠다는 표정으로 음. 진우 씨를 바라만 봤고,
어, 어머, 어머.
이 번 수용자.
네, 네.
아까 제 지시 못 들었습니까?
어, 방금 말고는 저도 못 들었습니다.
그럼 그게 다 꿈이라고? 시계를 보니 새벽 두 시 사십 분.
음.
규정대로 소등을 하자 구치소 안은 다시 어둠 속에서 붉은 불빛만 남았죠.
와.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 또다시 입구 쪽에서 군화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있긴 있어. 또 누가 있긴 와. 있어. 왜 와?
그런데 이번엔 비어있던 모든 철창 안에 낡은 군복을 입은 이들이 진우 씨를 에워싸듯 서서 노려보고 있는 겁니다.
어머.
일 번 수용자.
진우 씨는 까무러치고 말았습니다.
왜? 왜? 어, 써있나 봐.
분명 교대 직전에 몰아쓰려고 비워뒀던 근무일지 안에
응.
누군가가 쓴 글씨가 적혀있는 거예요. 그것도 새빨간 펜으로. 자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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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지마. 전역한 지 팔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악몽처럼 남아있는 그날의 기억. 그날 진우 씨가 보고 들은 것과 근무일지에 남겨진 그 새빨간 글씨는 누구의 것이었을까요?